지금 애가 아이큐가 없어서 아무리 태교해봤자 얘는 못 알아들으니까 그냥 목소리만 들려주라는 거야. <laughs> 나는 이미 그거 듣고 벌써 상처받았어. 방제에 이끌려온 채팅에 계신 분들, 도대체 유부녀에게 십구 금을 뭘 바라는 거야? <laughs> 십구 금 제목 해놨으니까 정말 짜치게 제목만 이렇게 해놓은 거 아니겠지? 라고 말하신 분들, 네, 들어봅시다. 자, 여러분 앉아봐요. 어떤 거를 원한 건가? 오늘 그래서 십구 일 금요일인데 관종님한테 내가 관종님이랑 저랑 성교육 할까요? <laughs> 그랬어. 그랬더니 관종님이 그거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을 거라고. 하, 아쉽긴 해. 원래는 막 이상형 월드컵 중에 패티시 할래? 이랬어. 그랬더니 관종님이 그 너무 식상하대. 그래서 내가 아니 왜 식상한 거지? 내가 이해가 안 가는 건가? 아니 근데 그런 거 있잖아. 왜 이게 좋아하는지 남녀의 차이로서 얘기할 수 있잖아. 모를 권리는 없나요? 근데 이 정도면 여러분 알만한 건 다 알지 않나요? <laughs> 여러분들이 원하면 나도 뭐 동탄 미시룩 뭐 이런 거라도 입을까? 아 근데 내 방송 시청자들은 내가 오히려 입겠다고 하면 정색하면서 <laughs> 싫어하더라.
이왕이면 관킨이나 관영 미시룩을 주세요.
그건 관용이 원하지 않아요. <laughs> 갑자기 관키니 하니까 생각났거든. 제가 조만간 제주도에 태교여행을 가게 될 것 같은데 비키니 수영복을 찾아봤거든요. 관종님한테 제지당했어요. 관종님 일로 와봐봐요 하면서 하나씩 보여주면서 이거 어때요? 이거 어때요? 이러니까 관종님이 예? <laughs> 배 나온 상태로 비키니 살라고? 이러길래 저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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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키니 삽니다 이랬거든? 그랬더니 <laughs> 관종님이 엄청 어이없어 하면서 <laughs> 그래 입어봐 이러는 거야. <laughs> 절대 못 입을 걸 아는 거지. 그래서 어쩔 수 없다. 그러면 레깅스에 물에 들어가도 괜찮을 만한 그런 옷을 하나 사 입어야겠다 이러면서. 진짜 아쉽다. 비키니 사고 싶었는데. 아 어제 관종님이랑 자기 전에 누워가지고 태담 시간 하는데 남편들은 부끄러운가 봐. 말랑아 잘 있어? 아빠야 뭐 이런 식으로 다정하게 말해보라 그랬다. 말랑아. 그리고 말을 안 해. <laughs> 부르기만 하지 말고 말 좀 해. 내가 이런단 말이야? 음, 뭐라고 해야 돼? 계속 이래. 최근에 슬슬 태동이 있거든요. 관종님이 목소리가 낮잖아? 근데 낮은 목소리를 더 잘 듣는데요. 되게 신기한 게 말랑이도 제가 막 부르면 딱히 움직이질 않는데 관종님이 부르면 막 움직여요. 원래 보통은 어? 태동 느껴진다! 얘기를 하면 아빠가 막 손을 대면 안 느껴진다고 나 이래야 되는데 우리는 좀 반대야. 관종님 목소리를 좋아하는 건지 가만히 있던 애가 신나가지고 막 움직이는 거야. 그래서 아빠를 되게 좋아하는 것 같은데 좋은 말씀 좀 해달라. 그러니까 배에다가 이렇게 손을 얹더니 말랑아 언제 나올래? <laughs> 언제 나올래 이런 거는 태담이 아니라고 내가 막 얘기를 했어. 그런 거랑 오늘 아빠가 말랑이를 위해 돈을 벌어왔어 이러면서 광고를 영상을 해치웠다 이 말이야 이런 얘기하고 있고. 그래서 내가 아 좀 달달하게 막 사랑한다고도 좀 하고 어? 보고 싶다고도 하고 나오면 어떻게 해줄게 이런 말도 좀 해 이러니까 나오면 똥 닦아줄게 <laughs> 이러고 있고. 지난번에는 할 말이 없으면 동요라도 부르라 그랬어. 동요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요즘 유행하는 동요 많잖아 이러니까 갑자기 아기 상어에게 물리면 아파요. <laughs> 아빠 상어에게 물리면 죽어요 이러고 있는 거야. 아 이거 보여줘야겠다. 이거 겁나 웃긴데.
아기 상어한테 물려도 아파요. 아빠 상어한테 물리면 죽어요.
<laughs> 이거를 계속 부르고 있는 거야 관종님이. 애한테 이상한 동요 가르치지 마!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<laughs> 태담할 거면 좀 제대로 해달라. 아니 내가 근데 뭘 보고 그러는 거냐면 이렇게 울고 있어 애기가 태어나자마자.
키 몸무게 재고 나중에 알려드릴게요.
한라야, 반가워. 어, 어, 아이고, 아이고, 한라야.
아유, 그래.
진짜 신기하지 않아요? 아빠 목소리를 들으면 갑자기 울음이 점점 그쳐요. 처음으로 밖에 나오니까 모든 게 무섭잖아 애기가. 근데 딱 아빠 목소리 들으면 어? 내가 아는 사람 목소리다 하면서 안정감을 느낀대요. 이게 태담을 얼마나 해주냐 안 해주냐의 차이거든? 관종님 봤죠? 애기들은 아빠 목소리 다 알아듣는다고. 나중에 이렇게 되고 싶어? 그럼 목소리 빨리 많이 들려주란 말이야 <laughs> 이러고 있으니. 그리고 이쁘게 말하는 태담 아니어도 아빠의 목소리만 들리면 된다고. 이거를 내가 어떻게 알았냐면 출산병원에 엄마들끼리는 단톡방이 있어. 거기 단톡방에 보면 틴 교수님, 그 교수님한테 가가지고 이제 드디어 그러면 애기가 저희 목소리 들을 수 있는 거죠? 태교는 어떻게 해야 돼요? 이렇게 물어봤대 교수님한테. 틴 교수님이 하는 말이 지금 애가 아이큐가 없어서 아무리 태교해봤자 얘는 못 알아들으니까 그냥 목소리만 들려주라는 거야. <laughs> 틀린 말은 하나도 아니긴 한데 나는 이미 그거 듣고 벌써 상처받았어. 보통 엄마들은 이쁜 말을 해주고 싶잖아. 결국 무슨 말을 하는진 중요하지 않고 아빠의 목소리 톤 기억하는 거거든요, 애들은. 그래서 이제는 이름만 불러. 말랑아, 말랑아 이것만 불러. 아, 나 진짜 그렇게 부끄러운가? 나는 아무렇지 않게 배에다 대고 얘기를 해요. 스트리머나 유튜버는 혼자도 말을 잘하는 사람들이라 <laughs> 그냥 내가 내 배에다 대고 혼잣말 하는 것 자체가 나는 아무렇지 않아. 근데 생각보다 이걸 부끄러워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. 특히 엄마인데도 불구하고 아기를 가졌는데 태명 부르면서 엄마가 많이 사랑해 막 이런 거 있잖아. 이런 거 되게 낯간지러워서 못하겠다는 엄마들도 꽤 많더라고. 내가 좀 특이한 건가 싶기도 하고.
열두 시에 밥을 먹었는데 한 세네 시가 됐는데 배고파. 말랑아, 우리 세 시간 전에 밥 먹지 않았니? 약간 이러면서 <laughs> 혼자 얘기를 한단 말이야. 몸을 움직이기 시작하거나 배가 땡기거나 이러면 아, 아파. <laughs> 뭐 하고 있는 거야? 엄마 아프다고 <laughs> 이러면서 계속 그냥 말을 걸어요, 저는. 아, 근데 좀 입덧 때는 화를 많이 내긴 했어. 이젠 입덧약도 안 먹고 가리지 않고 잘 먹어서 상관이 없는데 그 당시에 입덧 할 때는 말랑아, 엄마 죽겠어. <laughs> 먹고 토하고 먹고 토하고 지금 이게 사람 사는 짓이 아니야 <laughs> 이러면서 막 애한테 얘기를 했단 말이야. 그때는 근데 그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었어. 너무 힘들어서. 아무튼 그래서 하루하루 혼잣말 잘하면서 지내고 있단 말이야. 아, 근데 관종님이 나 혼잣말 한다고 우리 엄마한테 가가지고 얘기해가지고 요즘에 은유 집에서 자꾸 혼잣말해요. <laughs> 그리고 관종님도 태동을 느꼈단 말이야. 태동을 느끼고 나서 되게 심각한 표정으로 나를 쳐다보더라고. 왜? 이랬어. 지금부터 이 정도 태동이면 막달 때 어떡해? <laughs> 진짜 발이 실제로 배에 이렇게 보일 것 같다는 거야. <laughs> 그 되게 신기한 건 방송할 때는 안 그래. 원래 방송하고 뭐하고 엄마가 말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 막 반응 보일 것 같잖아. 오히려 이럴 때가 아니라 그냥 아무 말 안 하고 가만히 누워있을 때 있잖아. 그때 신나가지고 이제 내 시간인가! 예! 하면서 엄마 뭐해 혼자서 난 놀아줘 이러면서.
방송 초기 교육받는 말랑이?
지금도 엄마가 방송하는 것도 모를 거야. 알려나? 엄마가 말이 진짜 많구나라고 생각할지도 몰라. 그리고 관종님도 가끔 그런 얘기를 해. 관종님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하게 내가 이제 배가 점점 불러오면서 어, 여기 애기가 있군 약간 계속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태동이나 이런 거 느끼는 거는 아내들이 더 많이 느끼잖아. 그렇다 보니까 남편들이 내 애기가 태어났구나라는 걸 확 와닿는 게 애기의 울음소리가 딱 들리는 순간이 눈물이 난다 그러더라고. 아유, 말랑이도 나오려면 그래도 오 개월 남았어. 지난번에 반년 남았다 그랬는데 이제는 이제 오 개월 남았어.